안녕하세요, 역광진영국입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리 아닙니다.
예, 오늘은 돼지 토마호크?
예, 돼지 토마호크.
예, 지 처제랑 동서랑, 실은 제가 대전으로 마음의 치유를 하러 갑니다. 근데 송별회?
아,
환송회?
환영식, 환영, 응, 환영회.
환영회?
송별해요.
예.
아이, 환영해, 환영, 환영.
환영회를 해준다.
환영회.
환영.
예.
아, 환영.
빨리 갔으면 좋겠나봐.
아니요.
에이, 그럴 리가 있어.
환영회를 해준다고 또 돼지 토마호크. 이게 참 오랜만에 먹으면 이거 맛있게 생겼네. 쳐다보기가.
야, 아니, 맛있게 생겼더라고.
이걸 또 남원에서부터 이렇게 사가지고 왔네요. 그래서 또 맛있게 숯불에다 한번 구워 먹어보려고. 또 우리 처제가 농사진 상추에
상추. 자빠뜨리는 파, 실파.
파.
실파.
실파. 그 자빠뜨려야 되고 또.
그 쑥갓까지 오늘은.
오늘은 숟가까지.
예, 그래서 오늘 또 환영회를 이렇게 해주러 왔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상추.
이렇게 돼 있네요. 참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죠?
한쪽에는 칼집을 놓은 거를.
그럼 칼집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
아니, 아무 때 어차피 뒤집어야 되니까.
뒤집을 거니까 상관없고.
야, 뜨거워. 엄청 뜨겁네. 어이구, 야, 숯불이 대단.
조심해요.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불?
아니, 그러니까 가생이로.
그러면 이걸 가위로 잘라, 나중에?
예.
칼집을 놔, 양념백에.
이게 원래 이거 잡고 그냥 먹어야 되는 거야.
그냥 먹어야 돼.
아, 이렇게.
응.
또 한번 그렇게 해봐, 동영상. 그게 진짜 그렇게 먹어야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어,
돼지 토마호크. 간단하네. 이렇게 해서 구워서 소금 뿌리고 후추 뿌리고 상추에다 싸 먹으면 맛이 나겠죠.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 와서 가끔 올라와서 여기서 막걸리 한 잔씩 하고 하세요. 여기 참 이제 봄하고 가을이 좋습니다. 여기는 여름에는 더워요. 하우스 아니라. 그래가지고 여기 뭐 다 냉방 할 수도 없고 가지고 지금 가을하고 봄이 아주 딱 여기는 좋아요. 운치도 있고.
아, 불을
불이 싸니까.
불 죽이려고.
아, 불 조절을 물로 하는구만.
어,
인생 무상 용 아래에 있네요. 아유, 진짜 인생 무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베풀면서 삽시다. 너그럽게 힘듭니다. 사는 것이. 저도 지금 제일 힘들어요. 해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전 공주라고 해야지. 공주로 뭐하러 간다고 했지, 동서? 마음의 치유.
치유. 오케이.
그래서 대청댐이 500리라니까 대청댐 500리를 한번 몇 개월이 될지 모르지만 예.
아, 갔다 바로 오셔야지, 뭘.
바로 와요?
그럼, 나를 여기 객지에다 혼자 두고,
예, 마음에 치유가 되면 바로 오고.
아이, 그냥 뭐 인생 뭐 있어. 나하고 둘이 그냥 이런 거나 찍자고 그냥 찍고.
이거 뭐 찍는 게 아니라 뭐 맨날 여기서 나랑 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곳을 좀 벗어나고 싶어, 당분간이요. 그런 게, 예, 그런 게 있어.
그래요. 바람 좀 쐬고 와.
해서 참 인생 살다 보면, 진짜 본인만이 겪어야 할 과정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힘들다 보니까 또 나름대로 상대방한테도 피해를 주는 것도 많고 해서, 상대한테 피해 준다는 것은 무슨 물질적 피해가 아니라, 나만의 말로 인해서 상대방들한테, 왜냐면 본인은 그걸 모르고 하는 얘기인데, 그런 상처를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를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용서가 좋지, 용서.
응.
용서, 좋은 문구죠. 그래서 오늘은 또 지 빛나리 동사하고 지부지처, 우리 별명을 지부지처라고 이제 졌던구만. 각 일병씩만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고맙습니다.
가서 마늘도 하나 드시고.
쌈배.
쌈배, 쌈배.
쌈배?
쌈배, 건배.
아, 나한테
자,
자기는 뜯어.
우리 처제봐요 쌈배라고 하잖아요.
응, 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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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마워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
음,
말이 안 나오네.
음,
<laughs>
이게 숯향 때문에 그런가?
네, 그것도 있지만, 이게 숯이 좋잖아. 이게 백탄이라고 그러나? 진짜 좋아요.
그러지.
네.
아, 이 향이 훈제구만, 훈제 그러니까.
네, 굉장히 좋죠.
오늘 지부지처 하지 말자고요.
네. 아우, 너무 많이 먹어. 아우,
왜 지부지처가 덜 먹는데? 아, 맛있네.
음.
맛있어요? 그냥 많이 드셔.
처제한테 쌈배라는 얘기 오늘 또 배웠네.
쌈배.
<laughs> 쌈배, 건배, 축배. <laughs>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서운한 마음을 안고.
뭐가 서운해. 그냥 대전.
아, 서운하지. 같이 있다가 그러면 여태까지 같이 지내다가
에이, 참. 여기 대전 1시간 걸려, 1시간 딱.
1시간이고 2시간이고 10분이고 20분이고 그렇지.
아, 종종 온다잖아.
언제든지 부르면 와요, 콜 하면.
응. 언제든지 달려가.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 보면 초가집 앞에 보면 동서
네.
내 노래 듣고 싶어 할 거예요. 하룻밤 풋사랑. 한번 해볼까요? 저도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응?
경도봐 노래 시킬까봐 가만히 있잖아. 오늘 한곡 해요.
빨리 해.
그래야 2만 명 될 것 같아요. 참.
내가 노래해야?
하룻밤 풋사랑에 이 밤을 새우고
아싸, 아싸. 아싸라, 아싸, 아싸, 아싸. <laughs>
사랑에 못이 박혀 흐르는 눈물.
오, 잘한다.
잘하지?
잘한다.
손수건 적시며 미련만 남기고 말없이 헤어지던 하룻밤 풋사랑.
앵콜.
앵콜 없어.
앵콜 없어?
안 오는 건지.
안 오는 거야.
처제 안동역에서 한번 불러봐. 처제 답사해야지. 누구 둘 중에 하나 해야지. 어떻게 듣고만 말어.
아, 나 안동역에서 못해.
예.
그럼 돈 10,000원씩이냐?
아, 10,000원.
왜 막, 야, 10,000원짜리밖에 안 돼? 나는 가서 저기 가서 노래 부르니까 나 2만 원도 주던데.
그럼 그러니까 하라고 답사. 아니 노래 불렀으면 답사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나는 근데 가사 없어도 잘했지 노래.
어, 잘한 거야, 형부. 근데 저 깨 언제 비어?
왜 노래하니까 빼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저 걱정되네. 자빠져가지고. 깨가 자빠졌어.
아 노래야 뭐 또 꽤 우리 처제 웃기죠. 저, 그나저나 저 꽤 언제비네요.
<laughs> 그나저나 저 깨 언제 비어, 저거.
안 줘.
자빠져갖고. 자빠져갖고.
노래 좀 해봐.
그러니까 뭔 노래를 해야 돼?
형이 그냥 잘하는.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아 그래. 아, 이 새끼 나오네. 야, 좋다.
가는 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아이고, 애절하게.
그 누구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아, 눈물 나네.
울어라 열풍아 밤이 되도록.
아, 야, 아니, 처제 되게 잘하네.
감사합니다.
노래 잘해.
잘하는
근데, 야, 어우, 잘하네.
노래 진짜 잘해, 노래.
글쎄요.
형부 잘 갔다 오시라고.
아, 우러러 열풍하네, 그게.
응, 가슴이, 응.
우리 처제가, 제가 대전 간날 때 엄청 열심한가 봐요.
그쵸. 잘 있다 올란가 어쩔란가. 그나저나 여기서 자주 봤는데 잘 있을란가 못 있을란가 <laughs> 헐란가 어쩔란가. <laughs> 잘 헐란가 어쩔란가.
<laughs> 올란가, 말란가.
<laughs> 올란가 말란가 갈란가.
<laughs> 아이고, 처제 때문에 웃네. 우리 처제 때문에 제가 웃어요. 아, 저런 편이에요.
아, 아이, 올란가 말란가 갈란가.
올란가 말란가. 우러러. 우리 처제 우러라 열풍아 잘하죠. 다음에 실방할 때는 진짜 우리 처제, 우리 동선이 여기서 먹기만 하고 우리 둘이 노래만 하자고요.
아, 노래 잘한다니까.
여기서 내가 읽어.
예예. 예.
아이고, 빛나리 아내분 노래 좀 해주세요. 그럼 우러라 열풍하라면 이거 막 연습해놔요.
예.
뭘 연습 안 해도 돼. 노래는 뭐 일가견이.
아, 가만히 있어요. 노래도 못하면서 왜 그냥.
<laughs>
응. 팔불출 같은 애, 그죠? 노래 내가 잘한다고 잘한다고 했어갖고 막 저를 숨었네요, 카메라.
아, 나 참.
그리고 아이고, 오늘 환영회라고 하는데 처제랑 저만 노래하고 동선에 영 안 하려고 할 거요?
아, 내가 한 곡 해줄게.
그래, 한 거 해요.
저기 잔용정이에 초혼 해줄게, 초혼.
어, 뭐요, 그 앞에 그거 보고 하는 게? 신식이네, 동선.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시작도 안 했는데 혼자 하고 있네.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laughs> 이렇게 잘하면서.
스치듯 보낼 사람이
가사 좋네. 옥식이 하나 주고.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딱 1절만 하는 거 아니야?
그지?
1절만 해자고요.
형부 맛있지?
알겠네.
응.
이제 하모니카 불어요.
응. 우리 결국은 오래간만에 노래 한 번씩 다 했네?
아.
응.
근데 여러분 다음에 실방할 땐 연습해가지고 더 잘할게요.
응.
아, 많이 연습해야 돼. 조금 연습하면 안 되고.
이제 구독자들이 좋아하는 노래 신청곡 받아야지.
<laughs>
응?
뭐 박창근의 미련 불러달라는 미련도 불러주고, 그지?
그거는 내가 할게. 미련 없이 가는 그곳에 너무나도
아, 그거 미련? 그거 괜찮아.
또 왜 발동 걸려서 또 큰일 났네.
그리운 사랑 알 수 없는.
구독자 여러분, 여기서 끝내야 되겠습니다. 우리 빛나이 발동 걸렸습니다.
먼 것이.
둘이 발동 다 걸렸네요. 오리지널 저 환영회를 하고 있구만. 우리 인사해요. 김 하나 싸서 김배?
응. 김배.
김배 한번.
근데
김배, 건배, 축배. 응?
아까는 쌈배?
담배
이제 이거는 김배, 건배, 축배. 이제 형부를 위한 축배.
예.
축배, 김배.
너.
가서 건강하게
치유 잘하고 오세요.
잘하고 오세요.
예.
네.
네.
치유 잘하고 가야 돼요.
네. 고맙습니다.
예.
근데 빨리 오세요.
우리가 집 잘 보고 있을게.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환절기에 독감 조심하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